저 주소 모르는데?
오늘은 여러분 빠데를 하기로 그 스트리머분들이랑 빠데 몇 판 하고 끝나면은 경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따단. 오케이.
아니, 잠깐 누워 있었어요.
미국에서 사귄 친구들끼리 이제 빠데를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어쩌다가 걔 아이가 아니라 어이로 하신 거예요?
어,
킹 받잖아요.
맞아.
아.
아.
그리고 원래 틀려야지 그 기억에 많이 남잖아요. 그거 알아요? 현수막 같은 거 그냥 있는 것보다 현수막 그냥 거꾸로 걸어버리면은 더 기억에 남잖아요. 눈에 띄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치. 일부러 틀리면은 사람들이 잘 알아봐 준다고요.
틀리면 틀리끼나요?
안 되겠다. 나 겐지를
어?
왜 저래?
갑자기 분위기 싸해짐.
틀리면
아, 저 근데 진짜 0대1 한번 승리해봐도 되겠습니까?
미션 있어요?
난 상관없지롱.
네, 하자, 하자, 하자.
아니, 없는데?
해봐요, 해봐요.
보고 깡질 넣어야겠다 그럼.
그런 거 없는데? 도전 정신이랄까?
오케이, 오케이. Go go.
우리끼리만의 미션.
<laughs> 아 근데 또 여기 이렇게 도전하다 보면 그 도전 정신이 아름다워서 또 누가 <laughs>
아, 그러, 그걸 노리고 있었다고. 나이스.
프로는 좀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니? 오.
앞으로
어어.
아깝다.
아니, 라인이 여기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이, 방벽이나 들어 형씨.
네네네, 방벽 들겠습니다.
방벽 관리해 형씨.
네, 방벽 관리하겠습니다.
진짜. 아, 근데 진짜 0kill 0kill 하려고 그래? 오케이. 가보자고, 그러면.
아, 카운터 들었어.
가라 가라 가라.
방벽마저 무소용이야. 가라 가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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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정면으로 가자, 정면.
밟았어요.
나이스.
아나 여기 있음.
애쉬 견제하는 중. 오케이, 나이스.
아니, 뭔데? 아니, 뭐야?
잡으세요?
메르시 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 바다 뛰어게요.
트레이서 견제하는 중. 뒤에 트레. 방벽 들어드릴게요.
완전 위험한.
나이스. 라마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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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는 중.
뭐야?
라마트라 포커싱. 라마트라 보는 중. 나이스. 아나 포커싱. 애쉬 시프트 빠짐.
자, 가자, 가자, 가자.
라마트라 방벽 빠짐.
가자.
메르시 발키리 빠짐.
가자.
에메시 스폰 빠짐.
터뜨리고, 터뜨리고, 터뜨리긴 개뿔.
뭐야?
영데스 가능하겠는데.
어, 진짜 될지도?
영딜 되나 이거 진짜?
아니, 근데 도움도 없고 터치도 없고.
영딜 영동 영주금 영피해 영치유네.
<laughs>
와, 000.
아니, 이게 뭐야?
아, 씨.
아, 영 진짜 00000이네.
와.
아, 바로 경쟁이었으면 팀밴.
다 진짜 신고 팀밴.
신고 신고.
아무거나 돌려야지.
아, 뭐 라인하르트야?
네.
라인하르트면은 당연히 메르시 루시우지.
러시구나.
아니 제발 진짜 주세요. 제발 진짜. 아니 진짜.
빨대 진짜 낭낭하게 꽂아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뭐예요?
뒤에 솜브라 있어요.
무시해요.
봐봐요.
무시해요.
봐봐요.
우린 러시아 달려야 돼, 앞으로.
무시해. 들어가 들어가 달려 달려 달려라 왕바우.
달려.
야, 끊임없이 들어가. 거점 밟습니다.
달려. 거기로 가지 마!
아니, 아니 달리라 해놓고 나 빼고 왜 글로 가?
거기 왜.
라인이 여기 있는데.
거점 밟았어요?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거점 먹으면서 우리
라인이
아니, 라인하르트 왜 골로 가요?
치면 되잖아.
오, 온다.
라인
데리고 왔어. 배달 왔다.
야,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쿠팡입니까?
아니 라인한테 따라가는 거 아니야? 원래 탱커 따라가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봐.
아니에요?
저렇게 정면에서 왼쪽으로 가서 거점을 밟으면 저렇게 오른 2층에 있는 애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자리 다 뺏긴 채로 싸우겠죠? 그러니까 오른 2층 말고 거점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정확하다, 정확해. 진짜 정석이다, 정석.
와, 완벽한 피드백 좀 받아들이세요, 우갱님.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일로 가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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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서.
야, 같이 가. 나도 데려가.
아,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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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어디 있다고요?
갔다고, 갔다고, 갔다고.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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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어.
<laughs> 아니, 존나 뭐.
아니, 우리 반 <laughs>
문다, 문다, 문다.
어.
Hey hey, 이제 왼쪽으로 가면 돼요. 화물 좀 밀고 이제 왼쪽으로, 왼쪽 방으로 가요.
사라지셨어.
그리고 이속 키고 비트 키고 갑시다.
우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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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Regroup, regroup, regroup. Hey hey, regroup, left side, you know?
우기님 regroup 하래요.
아, 아파 아파. Heal 줘 heal 줘.
Hey hey, we go left side and speed up, 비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망치, 셰럴. 우리 겐지.
어, yeah, I understand.
오케이.
우리 겐지 기다려.
Let's go.
Wait, wait, our 겐지.
오케이, 겐지 기다려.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y, 3, 2, 1.
1변 조심, 1변 조심, 1변 조심. 사이드 1변 조심.
Speed up, beat.
Let's go, let's go, let's go.
Speed up, beat.
Drop the beat.
골 뺏고.
셰럴, 셰럴, 셰럴. 오케이.
오.
좀 늦었는데.
아, 잠깐만, 나 너무 웃겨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어, 어, 어.
야.
Our team. Hey, 셰럴, fast.
왜 영어로 브리핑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지금.
그래야지 알아들어요.
Sorry sorry sorry.
Hey hey, 바꿔. 우리
아, 나 지금 그게 너무 웃겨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뭐야 이거?
한국말을 안 들으니까 영어를 하는 거지.
<laughs>
왼쪽 왼쪽.
똑같이 왼쪽으로 가. 우린 Again, again.
야, 왜 left?
Again, again, begin again.
Go go go.
가자.
Push해, push해, push해.
Push, push, baby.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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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야, 오리사 뒤에, 오리사 뒤에, 오리사 뒤에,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잡고, 오리사 때리고, 오리사 때리고. 자, 화물 밀면서.
Nice, nice, nice.
어디야 여기?
야타, 야타!
아니 화물.
나 지켜. 화물 한 명 한 명 밀고.
야타
화물 라인이 밀어주세요.
라인이 밀어, 라인이 밀어.
캐서디 보는 중, 캐서디 피해 컷.
뭐야 이거?
오.
Nice.
자, 여기 일자 구간에서 비냉 쓰면 돼. 비냉 한 다음에 상대 자원 빠지면은 겐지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빼, 이거 때려, 이거 때려, 이거 때려, 이거 때려.
석양 친구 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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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냉, 비냉 메인. 비냉 메인. 비냉 깔아, 비냉 깔아. 오케이. 이제 겐지궁 마무리. 이제 끝이야. 3명 밀면 돼, 끝.
Nice.
영어 브리핑 개웃기네. <laughs> 아, 진짜 이게 아, 진짜.
아무도 한국말을 듣지 않으니까 이제 제 외국어로
빵 터졌어. <laughs> 내가 보니까 우깅님이 탱커 할 때가 게구리님 말이 제일 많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오케이
에이, 오해예요, 오해. 모함이에요, 모함.
아니에요.
오케이.
아,
약간 진심 있으니까 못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니까 우기행님 해보세요 빨리.
진심 없으면은 그냥 해버리지.
맞아. 나 같으면 부담 없이 하고 털고
그래.
아니, 말 한마디 하면
끝내겠다.
아니 근데 왜 늘보님은 안 해요?
돈을 준다는데.
왜? 아니 늘보님 왜 안 함?
야, 씨. 야, 어디 뭐 땅 파면 돈 나오나 지금?
아, 근데 그 우기행님이랑 나분을보님 그 미션 있잖아요, 두 명.
네?
그거 빨리 하세요. 돈 준다는데.
맞아요.
아니
오, 이거 빨리 하면 되네. 둘 다 해.
밤새겠다.
아, 어떻게든 해봐. 나 5,000원 받고 싶단 말이야.
밤새겠다 밤새.
빨리 해. 님들 미션 성공하면 나도 돈 받는단 말이야. 빨리 하란 말이야.
아 그래서 그 빨리 미션 좀 빨리 깨고
바보 같은 또 뭐야?
맞아, 키워드 좀.
빨리 가죠. 그 우깅님이랑 뭐 늘보님이랑 뭐 아무나 빨리 미션 좀 깨봐요 빨리. 아 이거 빨리 깨고 가게 계속 매칭 시간마다 그러잖아.
아니
빨리 깨는 게 낫지.
맞아, 나 이거 막판.
그래야 파치 가자.
게구리님 파츠 해야 돼요. 이거 다 이거 걸려 있어요.
아, 근데, 아, 나 정말 파츠 먹을 만하게 계속 했는데.
아니
안 나올까?
그냥 내가 뭐 할까?
와우, 딜러다.
아, 딜러 나쁘잖아. 딜러 나쁘잖아.
좋아, 좋아, 좋아.
딜러 나쁘잖아.
메르시 할게요. 메르시 할게요. 메르시 할게요.
구리한테만 붙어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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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깅아, 구리한테만 붙어라.
예.
그치, 구리야.
가자 가자.
아, 게구리님 가자!
구리야.
바보한데 뭔가?
구리야, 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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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구리님, 구리님.
구리야, 너. 구리야, 날개 달았어, 너.
겐지도 좀 신경 써줘요.
아, 열심히 신경 써주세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구리야, 구리야, 거기 갔어? 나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그래, 예. 빨리 오세요.
<laughs>
구리야.
현정언니 그냥 와, 버리고 와, 거기.
구리야. 구리야, 하나씩 말고 좀, 여기 헬멧 넣어볼게, 구리야.
뒤에 오리사, 오리사 조심.
그치, 그치, 구리야. 구리야, 콜만 해봐.
그죠? 잘한다. 구리님 잘한다.
구리야,
저는 heal pack
아니 사실 나는
콜만 해봐.
먹으면 돼요.
게구리 뭐 미션 뭐 이런 게
구리.
구리야, 콜만 해봐, 구리야.
없어가지고 그냥 화물에만 있으면 되는 건가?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말만 해봐.
아니, 나노 왜 이렇게 불쌍해. 이름 아니야.
구리야, 구리야,
저 여기 사람 있어요.
않아요.
구리야. 아, 구리, 아,
가고 있습니다.
어,
구리 살려야 되는데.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주방 있냐고요?
있어요. 있긴 한데
아, 하나 더 주세요.
가능.
하나
아,
없어요.
더 주세요.
가라.
없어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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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렸다, 살렸다.
예, 불쾌 받는다.
야, 겐지 개불쌍해. 아,
여기도 사람 있어요. 겐지 궁 썼어요.
힐 좀 주자, 힐 좀. 구리님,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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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도 돼요. 야, 우리
예, heal pack 먹을게요.
아, 내가
개구리 살려, 개구리
Heal pack
있어요.
구리야,
먹으면 돼요.
살려, 진짜 살려.
항상.
구리야, 너가 이긴다, 구리야.
야, 이겨, 이겨, 할
쟤는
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혼자인데 너는 혼자가 아니야, 구리야.
나이스.
저도 예, 여기 솔저 보고
구리야,
아, 화물
네, 좋아요,
있겠습니다.
왜 안 밀어?
좋아요. 좋아요.
누구야?
화물 좀 밀고 올게요.
구리야,
네, 피 168인데 예, 작은 heal pack 찾아갈게요. 여기 있네요. Heal pack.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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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야.
잘 먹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 잘 살아있습니다.
하고 있어, 구리야. 너 안 죽어.
저 발길 있어요, 개구리님.
구리야,
네, 저 태양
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파괴했네요.
학창 시절에도 이렇게 인기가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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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맞아?
맞겠지? 제발.
아, 아니네.
아,
구리야, 우리 한 판 더 어떤데?
아, 피곤한데.
진짜 마지막.
아, 한 판만 더 해보자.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마지막 한 번만, 진짜 마지막 한 번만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보자.
뭐요?
디바, 디바, 디바 나눠. 오케이.
나 이거 메르시 왜 하는 거야, 근데.
화물.
내가 몇 개, 내가 몇 개, 구리야.
솔저 해킹! 와, 내 눈앞에서 솔저가 순살치킨처럼 사라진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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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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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보는 중! 브리 컷! 디바 해킹!
그래, 힐 밴 나왔다, 구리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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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2층 애쉬. 그치, 구리야.
되게 시작이.
어.
맛만 봐야 돼.
그렇지, 구리야, 잘한다, 우리 구리.
맛만 봐야 돼. 맛만.
우리 구리 잘한다.
탈 타야 돼.
자, 화물 내가 밀게, 구리야.
와.
와, 왜, 저 EMP 못 차요?
맛만 봐야 돼. 맛만.
가비.
저 EMP 있어요? 내 1픽인데!
하나, 열심히 저 뒤에 힐 한 번만요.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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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릴 수 있어.
한 번만.
네?
브리 먼저 보세요.
구리야, 구리야, 내가 살릴게, 구리야. 에, 아, 나, 구리야. 구리야, 힐 밴이다.
나 먼저.
구리야, 내가 내 송 하나 살려볼게.
EMP 있어요.
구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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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MP 필요하면 말씀해주세요, 언제든지.
구리야, 여기 위에 많다.
2층에 그거 불타는 애쉬.
죽으면 대머리.
저 죽어요. 오, 살았다. 오.
그래, 재웠다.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해킹.
좋다, 좋다, 좋다.
구리야, 걔 힐 밴.
이거 EMP 자폭각 보면 끝날 것 같은데요?
구리야, 구리야, 나노? 아직이지? 구리야,
네, 저 EMP 있어요.
구리야.
아? 아이.
막,
EMP 필요하면 말씀해주세요.
우리님 너무 쫓아가기 힘들어요.
구리야.
제가 화물 밀겠습니다.
구리야, 구리야, 케어하고 있다, 구리야.
여러분들 차분 열심히 써봐요.
아, 괜찮아, 괜찮아.
네, EMP
파이팅.
구리야,
있어요. EMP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오, 지금, 오.
아니, 구리야.
제발, 제발, 제발.
오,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오!
아,
구리야,
됐다, 됐다,
괜찮아.
그거야.
됐다, 됐다, 됐다.
구리야, 그거야, 구리야.
EMP는 필요 없나요? EMP 있습니다.
늘보님, 그 화물 좀, 화물 좀.
아, 제가 밀고 있습니다. 제가 밀고 있습니다.
네, EMP 있어요, 저는.
구리야, 구리야, 나노 있다, 나노.
오케이, 오케이.
EMP 있어요.
천천히 내리라서 나노
필요하면 말하세요. 솔저 해킹했습니다.
기다려봐. 아직 아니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노라 이바드 둘, 셋.
나노랑 EMP 동시에 하나, 둘.
진짜.
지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t's get it!
EMP.
우린 EMP다!
아, 저 손 안 되겠습니다. 이거 왠지 5인 EMP 파티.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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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구리야,
야, 미쳤다, EMP.
아, 좋다.
구리야. EMP 좋았습니다.
것 같은 보람이 있었다.
아, 좋다, 좋다.
아, 진짜 EMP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EMP 좋았다, 진짜. 늘보님 진짜 좋다.
구리야, 구리야,
아이, 뭐, 봤지, 먹었지.
나이스.
구리야, 구리야, 그거야.
아, 걱정하지 마. 설마 EMP가
그래.
와, 역시 게구리.
나오겠어?
그치, 설마 EMP가 여기서 오고,
역시 게구리.
설마 EMP가 나오겠냐고.
그치? 이게 나노까지 줬는데 내가.
와, 설마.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아, 드디어 끝났다. 아.
와, 좋았다.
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저 나무늘보 우긴 키워드 깨야 된다고.
아니, 진짜 못 쓰겠어, 저거.
이거는 기다렸다 듣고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아, 이건 파츠 먹을 수밖에 없었구나.
아, 깔끔하네.
너무 깔끔했다.
요. 아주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 일어날 뻔했어, 구리아가.
자, 이제 빨리 그 키워드 하세요.
아, 빨리 하세요.
감사.